와, 오늘 날씨 기가 막히네요. 아, 이게 조지아지. 저희는 이제 버스 터미널에 도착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 리뷰를 봤는데 막 뭐 다 뜯어 고쳐야 된다, 불도저로 밀어야 된다, 이런 리뷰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만큼 터미널이 굉장히 오래되고 깨끗하지가 않나 봐요. 근데 인도를 안 갔다 온 사람들이 리뷰를 달았어요. 이 정도면은 호텔이야, 호텔. We looking for Mestia? Mestia.
메스티아.
어, 어, 어.
아, 아,
이게 저희가 가려고 하는 메스티아까지는 direct로 가는 van이 없어서 중간에 주구디디라는 큰 도시가 하나 있습니다. 일단은 거기까지 간 다음에 거기에서 또 다시 van을 구해서 이제 조금 시골 마을인 메스티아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다 알려주시네. 너무 감사하네. 이십 라리. 저희가 타고 갈 van입니다. 나름 지금 이것도 벤츠예요. 일단 출발 시간을 좀 물어보고 저희 밥을 먹고 오던지 하면 될 것 같아요. Two, two.
어.
아, 그럼 두 시간 남았네? 이게 하루에 제가 알기로는 첫 차가 오전 열한 시에 바투미에서 출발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열한 시 차는 보냈어요. 일부러 그 다음 차가 있을 줄 알고. 근데 열한 시 다음 차가 두 시네. 세 시간 텀이네. 오늘 숙소 가서 자야겠다. <laughs> 뭐 먹을래? 아, excuse me, we are order? What is that? Party? Okay, one party. Thank you, დიდი მადლობა. 이 조지아가 길에서 이 뿔이라는 빵을 엄청 많이 팔거든요. 종류도 다양하고 되게 맛있는 냄새 나. 맡아봐. 고소한 냄새 나지? 어, 그치?
버터 잔뜩 넣은 크로아상 냄새.
맞지? 장난 아니지? 그래서 뭐 마실래? 어, 이건 뭐야? 무슨 맛일까?
잠시만요. 이 초록색은 무슨 맛이죠?
먹어봐. 뭐 일단 그려져 있는 거는 사과, 오렌지, 메론 이렇게 그려져 있는 것 같은데? 오, 이거 맛있다. 이거 수박 화채 맛 나. 아, 먹어봐. 라임 콜라. 이거 나쁘지 않은데? 빨리 바꾸자. 오늘의 점심. 조지아가 빵이 주식이다 보니까 빵은 진짜 웬만하면 맛있는 것 같아요. 어, 이거 안에 고기 들어있다. 안에 이렇게 고기가 들어있어요. 음, 이거 먹어봐. 이거 팥이다. 팥 고물이 들어있는데 이건 되게 담백해. 조지아 음식이 대체적으로 정말 짠 편이거든요. 지금 이 빵은 짜다고 하는데 제 거는 성공했네요. 이거 먹어, 이거. 그 짜다는 빵. 음, 드디어 출발합니다. 와, 시간 다 채워서 출발하네.
지금 한 시간 정도 왔는데 거의 주구디디 근처까지 왔습니다. 이제 한 시간만 더 가면 돼요. 아, 그리고 이 노래가 정신이 나갈 것만 같아요. 멈추지 않아 이 노래가. <laughs> 이제 무사히 주구디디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와, 기온도 조금 차갑네. 저 뒤에 설산 보이세요? 자연이랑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도 물도 엄청 깨끗해요. 이제 여기에서 메스티아까지 가는 또 이 미니 밴을 또 찾으러 가야 됩니다.
엉덩이가 박살날 것 같아요.
엉덩이 너무 아프지? 택시? How much is it? fifty 라리? 아, 이게 이게 그거야. 합승 택시. 오십이면은 너무 비싸다. 이 바투미에서 올 거면 무조건 오전 열한 시 차를 타야겠네. 지금은 선택권이 택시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물어봐도 대화도 안 통하고, 원래 이제 주구디디에서 메스티아로 넘어가는 버스를 잡는 기차역에 와 있습니다. 이제 여기 없으면은 할 수 없어. 오늘 하루 자던지. 여기 밴들 있으니까 물어보자. Only only 택시? 택시 불러준다는 거고 지금 시간에 넘어가는 마슈카르가 없대. 어차피 여기서 하루 자고 내일 이십 라리 주고 넘어가는 거나 삼십 라리까지는 내가 봤을 때는 괜찮을 것 같아. 만약에 흥정이 된다고 하면 똑같이 비싸게 부르잖아? 그럼 아까 그냥 거기 공터 가서 그냥 쇼부 치는 게 나을 것 같아. 일단 지금 오십 라리까지는 깎은 상태잖아. 야, 이거 빡세다. 빨간색 마크 달고 있는 강아지들은 조금 사나운 개들이래요. 노란색 표식이랑 녹색 표식이 조금 순한 애들이고 얘네는 사나운 애들이라는데 전혀 안 사나워 보이는데? 가서 밴 좀 구해와라. <laughs> 어쩌다 빨간색 마크를 달게 된 거니? 너 되게 순둥한데? How much we are two person?
one hundred eighty, huh?
No, no, forty, forty, eighty. 딱 사십에 그냥 쇼부 치자. 여기서 더 기다려봐야 의미 없으니까. 결국에는 사십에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잘 구했네. 이 시간에 뭐 사십에 가는 거면은. 아, thank you, დიდი მადლობა. 일단 사십 가격이면 딱 share 가격이긴 한데 뭐 알아서 구하시겠지? 일단은 저희는 탔습니다. 여기 아까 저희 왔던 데예요. <laughs> 저희가 처음에 가격 물어보고 비싸서 기차역 가서 타고 여기까지 왔네. 여기서 사람을 더 태워서 갈 것 같아요. 삼십 분 정도 기다리라고 하니까. 근데 이게 또 재밌어. 스릴 있잖아.
이게 여행이죠.
음, 이런 것도 스트레스 안 받는 사람들은 또 이런 사이에서 또 재미를 느낍니다. You guys going to Mestia, right? Yeah. 드디어 밴이 다 찼습니다. 저희는 이제 출발하고요. 네, 이 친구들도 오십 라리씩 내기로 했다고 하네요. 여기서 세 시간 걸리는데 다섯 시 반. 현재 시간 아홉 시 칠 분. 드디어 메스티아에 도착을 했습니다. 너무 늦게 도착했어요. 꼬부랑 산길을 네 시간을 타고 올라왔습니다. 어, 막 멀미도 하고 너무 힘들었어요. 여기가 되게 조그만한 줄 알았는데 마을 크기가 생각보다 큽니다. 오늘은 시간이 너무 늦어서 일단 숙소 근처에 몇 군데 찍어 놓은 데가 있어서 방 알아보고 저녁 먹고 오늘은 일단 쉬고 내일 메스티아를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느낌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One night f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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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person, forty lari.
More, more discount. Hey, brother.
Okay, thirty lari for two two person.
Two five, two five, two five. 아니, 인터넷으로 하면은 가격이 이십칠 라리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십오 라리에 해달라고 했어요.
Stop here.
오케이, 오케이. 입니다. 그래서 지금 물어보러 가셨어요. 매니저한테 물어봐서. 이십칠. 이십칠이래? 그래도 뭐 이십칠 라리면은 온라인가랑 똑같이 해주셨습니다. 방은 따뜻하네요. 일단 이 근처에 레스토랑이 하나 있다 그래서 지금 벌써 열 시거든요. 빨리 가서 저녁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그래도 연식당이 있네. 이 첩첩산골에. 분위기 너무 좋죠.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여기 동네가. 괜찮아? 아니, 두 시간 전만 해도 뭐 젊음이 <laughs> 최고라며 자기는 괜찮다고 했잖아. 왜 이렇게 초췌해 보이지? 기본 샐러드, 후라리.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와, 이거, 버, 이거 버터 녹은 거 봐. 음, 너무 맛있죠. 샤슬릭 돼지고기 꼬치 바베큐입니다. 저희 한국에서 먹는 고기별 부위랑 조금씩 다르기는 하는데, 야, 뭐 이렇게 돼지고기 먹을 수 있고 소고기 먹을 수 있고, 진짜 극찬하고 싶어서 극찬하는 게 아니라 <laughs> 정말 음식부터 사람들 뭐 살짝 무뚝뚝하긴 하지만 그래도 친절함. 뭐 이거면 여행하는데 사실 더 필요한 거 없거든. 이거 뭐 스테이크네. 고기 살결 봐요. 와, 대부분의 샤슬릭이 다 이 정도 퀄리티는 나옵니다, 조지아에서. 음, 조지아 돌아서 한 세 번? 세 번 정도 먹었거든요, 이 돼지고기 바베큐를. 근데 정말 세 번 다 맛있었어요. 십오 라리. 와. 오늘 무사히 메스티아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정말 트레킹 시작입니다. 네, 제가 워낙에 뭐 트레킹도 좋아하고 산도 좋아하고 특히나 자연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조지아 들어올 때부터 이곳 메스티아랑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조지아의 수도 위쪽에 있는 카즈벡이라는 지역, 이 두 군데를 제 조지아 여행의 목표로 삼고 들어온 겁니다. 네. 조지아 트레킹의 첫 번째 시작점이죠. 메스티아 트레킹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까, 그 뭐였지? 인사? 까르까르.
까르갓.
까르까.
까르갓.